쌉고수만 오라는 그런 방이고요. 진짜 쌉고수마, 쌉고수가 왔네. 오래서 왔습니다. 저 찾으셨죠? 그거요. 랜덤 골라야겠다. 랜덤요. <laughs> 감사합니다. 새 종족 다 득도했어요. 저는. <laughs> 자, 나도 할랭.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원아웃임. 한번 떠볼까? 잘생긴 거 저그 확인. 저는 비밀임. 상대는 왠지 저그인 것 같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느낌이 그래요. 자, 말이 좀 많은 친구인데 근데 거 정신 산만하게 게임에 집중합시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laughs> 자, 괜찮, 괜찮. 상대가 너무 시무룩해. 그, 시무룩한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게임에 집중해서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 가보도록 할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종족을 좀 빠르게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야, 정찰운이 좀 좋지는 않네. 오, 저그네요. 야, 저그 발견. 드론 본래 빼꼼하고 빠지네 이거. 호고고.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글링이, 아, 대각선인 것 같네요 이거. 자, 대각으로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 저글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앞마당을 먼저 먹어줬고요. 야, 드론이 뭔가 숨기고 싶어 하는 게 있는 것 같긴 한데 이거. 문 열어. 자, lair를 갑니다. Lair 저글링도 일단은 달려주고 있고요.
자, 어떤 식의 플레이를 할 것인가. 일단 starport 한번 올려주겠습니다. 드론도 나오고 있고요. 선빵 필승. 상대가 일단은 캐치하지 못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깔끔하게 잡아주면서 들어갑니다. sunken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좀 늦은 것 같긴 한데, 근데 오, 그래도 저글링이 좀 달려가니까. 야, 왜 안 때려? 자, sunken이 좀 늦었는데요, 이거? 자,
부속 건물
어허, 이렇게 늦으면은, 자, 저글링 또 밑장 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한번 제거해 주면서 그래도 일단 완성이 되겠습니다. 딱 요 정도까지만 하자고요, 안전하게. 자, sunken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됐습니다. 일단 overlord 위치도 좀 확인을 했다는 거고요. 자, 서플 지어주면서, 오! 발업 저글링! 자, 발업 저글링입니다. 상대 잡아주면서, 자, 레이스를 일단 overlord 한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꽤 많이 잡아줬다는 거고, 가스도 좀 파주도록 할 거고요.
업그레이드
자, 서플 지어주면서 잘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뮤탈이 좀 빠를 수도 있어요. 조심을 해야 한다는 거고. 자, 발키리를 한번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뮤탈이 이미 찍힌 것 같은데요. 자, 찍혔습니다. 터렛을 좀 잘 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씩, 여기도 하나. 자, 수비적으로 잘 해줄 거고요. two star 한번 진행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터렛. 오, 뮤탈이 자, 좀 빠른 타이밍에 뜨기는 했습니다. 수비 신경 써줘야 되고, 레이스 한 번만 돌려보겠습니다. 자, 발키리 여기 있다는 거고, 자, vulture가 죽으면은 좀 곤란해요. 왜냐면은 저글링을 막을 게 없기 때문에 vulture는 좀 잘 살려줘야 한다는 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요렇게 자, 과감하게 옵니다 상대. 야, 근데 이거 좀 잘 싸워야겠는데? 발키리 일단은 좀 못 싸웠습니다. 야, 도망쳐! <laughs> 도망쳐! 자, 자, 야, 시간 제대로 끌었는데요, 이거? 자, 이 발키리 하나가 살아가지고 공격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습니다, 상대. 자, 이제 잡았고, 뭐, 이러면은 막을만 하죠. 자, 마인이 깔리거든요.
미네랄이
투스타 발키리 나오고, 자,
부속 건물 완성.
공격 타이밍을 잃었습니다, 상대가. 자, 이후에 이제 병력을 어떤 걸 찍나 한번 또 확인을 해줄 거고, 히드라리스크 체제 전환 한번 들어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체제 전환 멀티 먹고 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운영을 가겠다는 의도로 또 보여집니다. 자, vulture 일단 마인 업그레 마인을 좀 잘 해주도록 할 거고, 여기 자, 또 몰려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마인이 있어요. 근데 하지만 자, 어? 이건 아니지. 다 녹았습니다. 이제 어설프게 오면은 지상은 이제 vulture의 그 마인에 녹고, 이제 공중은 발키리가 쌓였거든요. 곤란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실하게 달려들어야 한다는 거죠. 자, 어찌됐건 이제 히드라로 체제 전환을 할 계획이기 때문에, 자, 슬슬 출격 준비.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overlord를 좀 사냥을 잘 해줄 거고, 저글링이 계속 들이닥치고 있고, 히드라가 널, 그 공격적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굉장히 공격적이고 마인을 한번 잘 깔아주도록 할 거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공격을 가보겠습니다. 셋이 멀티를 제가 먹을 거라고 좀 생각해서 견제를 하나봐요. 자, 하지만 아직 먹진 않았죠. 탱크를 한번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히드라를 좀 수비적으로 할 수밖에 없게 만들어줄 거고, overlord 한번 제대로 잡아보겠습니다. Overlord. 자, 챔버도 일단은 지어주고 있고요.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도 overlord 하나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는 곳마다 하나씩 있고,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맵 구석에. 게임 끝날 때까지 overlord 사냥을 제대로 계획해 보겠습니다. 여기도 있나요? 자, 드론은 이제 어느 정도 차 있고, 일단 밖에 있는 overlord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밖에 있는 overlord 잘 찾아주면서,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여기도 다 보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히드라를 하나씩 놓고 있고요. 공이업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밑에 방향에도 일단 밖에 있는 것부터 찾아주고 안에서 안에 있는 걸 계속 잡아줄 생각이에요. 히드라 시야구 해놓은 거 좀 잘 해줄 거고.
준비 완료.
자,
알겠습니다.
별다른 거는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상대 본진만 좀 집중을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발키리가 일단은 꽤 쌓이고 있다는 점이고, 자, overlord 시원시원하게 나옵니다. 이제 자, 여기도 하나 출격, 여기도 하나 출격. 자, 본격적인 사냥을 시작할 생각. 탱크도 이제 찍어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도 overlord가 있을 것 같긴 한데 larva가 없는 걸로 봐서는 없는 것 같고, 자, 히드라가 일단 계속 움직여요. 제가 병력은 좀 부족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조심해줘야 된다는 거. 여기는 그냥 취소하고 본진에서 일단은 먼저 먹어주겠습니다. 자, overlord 나왔죠? 백 샷 한번 들어가 주면서, 자, 레이스로 일단은 구석에 좀 대기해 줄 거고, 여기서는 overlord를 찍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셋이, 그 아니 그 앞마당에서 overlord를 계속 찍어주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여기. 자, 요거 하나 밖에 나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디 한번 여부가 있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아, 공격 오네요, 상대 공격. 자, 여기 마인이 좀 있거든요. 그래도 수비하는데 지장 없다는 거. 자, 새 걸로 교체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새 걸로 교체. 멀티도 일단 따로 먹어주도록 할 것이고요. 마인이 좀 상했기 때문에 히드라가 체력이 좀 부족한 그런 상황. 자, 병력 생산을 하려면 overlord를 꾸준히 찍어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자, 하나씩. 여기도 overlord 있나요? 야, 여기도 찍어주고 있고요. 양방향. 아, scourge! 자, 살살 녹습니다. 여기도 잠시 대기.
알겠습니다.
자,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오,
준비 완료.
백 샷. 오! 자, overlord가 있나 본데 상대?
알겠습니다.
여기 위에 있나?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밑에 scourge 또 오는 것 같다.
좋습니다.
자,
여부가 있겠습니까?
<laughs> 야, 어디선가 계속 오는데 이거.
준비 완료.
야, overlord가 분명히 있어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 여기 많았구나.
여부가 있겠습니까?
자, 하지만 백 샷으로 생존율을 제대로 올렸습니다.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자,
좋습니다.
리페어 준비 좀 잘 해줄 생각. 야, 생존율 제대로 올렸는데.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자, 공이업이 완료된 상황이라 업그레이드 잘 돼있고 데미지도 어마어마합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래도 overlord 있고요.
여부가 있겠습니까?
자, 하나는 산 것 같은데 여기도 scourge 아까 있었던 것 같은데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조심합시다. 히드라가 나와요.
여부가 있겠습니까?
자, 몸으로 한번 들어가 주면서, 자, 여기도 한번.
좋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자, scourge가 여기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리페어도 잘 해줬고요. Overlord가 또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죠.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백 샷.
준비 완료.
자, 그대로 잡으러 들어가 버렸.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자, 여기도 일단 다 보고 있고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여부가 있겠습니까?
두 개의 편대로 일단 나눠가지고 한번 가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Overlord 또 죽죠.
좋습니다.
여기도 또. 자, 리페어도 한번 좀 시켜줄 거고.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야, lurker입니다. Lurker. Lurker 준비 중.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뭐 드랍이라도 하려는 건가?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자, 여기도 overlord가
준비 완료.
보이진 않네요.
여부가 있겠습니까?
자, 리페어 좀 한번 신경을 써줄 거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야, 드랍이네요. Drop.
기꺼이 돕겠습니다.
Overlord가 숨어 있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이거. 자, 드랍을 생각하고 있었고, 여기에 한번 딱.
어디 한번 놀아볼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overlord를 밖에 있는 거를, 아하하, 여기 있죠?
어디 한번 놀아볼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자, 역시 드랍이었다는 거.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이제 두 개의 부대로 좀 나눠서 한번 잘 플레이를 해볼 수 있도록 해볼 거고요.
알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어디에 있던 이제 잡아낼 수 있습니다. 공삼업도 슬슬 완료가 될 거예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자, larva가 올라오고 히드라가 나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Overlord 어디 있을까?
여부가 있겠습니까?
야, overlord가 일단 하나 빠져나왔습니다.
있습니다.
준비 완료.
야, 여기 overlord 많아요. 일단은 요거부터 한번 좀 제거를 잘 해주도록 할 거고요.
준비 완료. 좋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터렛이 깨지기 전에 detecting 잘 해주겠습니다.
준비 완료.
잘 막아낸 그런 상황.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여기도 그 overlord가 있나 본데?
좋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하나씩 수비를 좀 잘 신경을 써줄 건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laughs> 야, 상대가 그래도 저항이 좀 있습니다.
준비 완료.
탱크가 수비를 좀 더 잘 해줘야 되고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자, 저도 자원이 마르기 때문에 잠시 잘 해주겠습니다. 자, 여기도 하나씩.
역시 우리 기술력은 테란 개에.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상대가 일단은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살짝 기회를 잡아가지고 여유가 있고 후원 또 감사드리고요.
어디 한번 놀아볼까?
다시 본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발키리 준비 완료.
오버로드를 또 찾아서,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알겠습니다.
자, 미친듯이 오버로드만 잡아줄 생각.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드론이 한번 또 나오기 시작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자, 탱크만 일단은 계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찍어주도록 할 예정.
어디 한번 놀아볼까?
오버로드 어디 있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탱크 한번 잘 붙여줄 거고요.
준비 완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도 하나 있을 것 같은데,
좋습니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자,
준비 완료.
일단 스캔도 한번 달아줄 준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여기도 이제 수비가 완벽하다는 거고, 자, 오버로드를 계속 하나씩 빼놓고 있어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밑장을.
알겠습니다.
여기 있는, 있나? 없고요.
준비 완료.
그러면은 여기 있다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건데, 자, 그쵸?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laughs> 자,
좋습니다. 준비 완료.
여기도 한번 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자, 난전유도 한번 해주겠다는 거예요. 상대
기다리게 하지
아군이
난전유도.
마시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도 수비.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오버로드가 일단 바깥쪽에 좀 많이 있다는 거 생각보다.
여부가 있겠습니까? 준비 완료.
자, 여기도 이제 일을 잘 해주면 되고요.
알겠습니다.
어찌됐건 수비 잘해주고 있다는 거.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발키리
탱크는 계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쌓여갑니다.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자, 오버로드 한번 커트.
여부가 있겠습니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여기도 한번 커트. <laughs> 자, 여기도 오버로드가 <laughs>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자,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자, 아주 맛있게 잘 먹어주고 있고요.
좋습니다.
여기도 먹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기 한번 오고 있다는 건데, 자, 병력 많아요.
발키리 준비 완료.
<laughs> 자, 탱크가 좀 많이 쌓여버렸다는 거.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알겠습니다.
command 한번 또 해주겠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어디 한번
상대 이제 대규모 정전 사태.
미네랄이
놀아볼까?
여기, 자, 여기랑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다 찍어주고 있어요.
준비 완료.
자, 하이브 가고 있고, 어, 오버로드 나왔거든요.
여부가 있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여기 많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싸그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기꺼이 돕겠습니다.
여기도 싸그리 준비.
좋습니다.
자, 나오는
여부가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족족
있겠습니까?
완성.
계속 잡아버릴 생각.
좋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히드라 나왔는데, 자, 여기도 한번 잡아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요렇게 탱크 계속 나오고 에스씨비 계속 찍어. 야, 여기 멀티를 일단은 먹어줬군요, 상대가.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하지만 생산을 못해서 의미가 없다는 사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좋습니다.
자, 하나씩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슬슬 이제 모자랄 텐데 스캔 한번 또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Overlord는 일단은 보이진 않는 그런 상황.
기꺼이 돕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잘 봐야 돼요.
알겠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나옵니다. 쏘세요.
기꺼이 돕겠습니다.
여기도 나올 거라는 거.
여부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자, 화가 단단히 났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자, <laughs> 요렇게 여기도 생산을 해줄 것 같긴 한데,
준비 완료. 여부가 있겠습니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자,
알겠습니다.
요렇게. 자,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얘가 왜?
알겠습니다.
발키리 아이고
자,
발키리 준비 완료.
물결표 초월칠님 오버로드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생산을 못하고 있습니다, 상대.
어디 한번 놀아볼까?
일단 defiler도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해주는데, 자, 여기 멀티도 제가 잘 먹어주고 있는 상황이라 Overlord 또
좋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진아콩님 멤버십 가입
잡아줍니다.
어디 한번
환영합니다.
아이고 또 멤버십 가입 감사드리고요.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자, 여기도 나왔을 것 같은데 아닌가?
여부가 있겠습니까?
아직 없습니다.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아직 없고, 일단 탱크가 백업을 또 해준다는 점입니다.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자, 수비를 좀 잘 해줬다는 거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야, 여기 Overlord 또 맛있어 보이는데요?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여부가 있겠습니까?
자,
좋습니다.
나오자마자 사망! <laughs> 자, 나오자마자 죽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여기도 죽고, 여기도 죽고, 다 죽어요.
어디 한번 놀아볼까? 준비 완료.
계속 일단 움직여줄 거라는 거고, 자, defiler 나왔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준비 완료.
자, 일단은 저기 멀티 철거 한번 좀 들어가야 되겠어요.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여기도 Overlord가 있을 텐데 larva 세 개가 놀고 있으니까 없는 것 같고, 자, 여기 또 나왔네요.
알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이렇게 쏴야겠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그냥, 그냥 쏴야겠다. 자, 무차별 폭격 들어가고 상대를 그냥 가둬버리겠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탱크 일단은 여기 놓을 거고, 자, 스캔, Overlord 체크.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자, 여기 overlord 좀 놓을 거고, 바깥쪽에 overlord가 좀 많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기꺼이 돕겠습니다.
여기도 한번 또 잡아주면서 굉장히 많아요.
어디 한번
방일업밖에 안 됐고 저는 공삼업이에요.
준비 완료.
여기도 한번 제거해주면서 자, 난리가 났습니다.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난리가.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여기도 유닛이 <laughs> 안 나오죠.
준비 완료.
이렇게 또 게임이 끝나버렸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한테 이러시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딱히 이유는 없습니다만. <laughs> 자, 이유는 없거든요.